Hi 내담자 친구들, 오늘도 심리상담에 관한 진솔한 이야기 씹어볼게. 오늘의 주제는 내담자가 공개 상담에 동의하면 비밀 보장을 안 해도 되나? 이거야. 예전에도 조금씩 있었지만 코로나 시대가 되며 정신건강 이슈가 더 핫해졌어. TV 켜는 곳마다 백종원님 나오던 때를 지나 지금은 어디서나 오은영 박사님을 볼 수 있는 시대잖아. 프로마다 나름의 포맷이 있지만 어쨌든 마음이 힘든 사람이 오은영 박사에게 고민을 털어놓으면 그에 따른 적절한 분석과 솔루션을 제공해주고 있어. 그걸 보는 시청자는 공감대를 형성한다든지 함께 안타까워한다든지 아니면 이야기 속 누군가를 욕하며 스트레스를 풀던지 하고. 근데 마음이 힘든 사람이 꺼내놓는 주제가 단순한 친목 도모로 소모될 만한 이야기는 아니잖아? 고민 상담, 연애 상담, 육아 상담 등 개인의 깊은 이야기인데 이거 이렇게 방송에서 다뤄도 될까? 비밀보장의 원칙에 위배되는 거 아닐까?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내담자 친구들의 의견도 다양할 것 같아. 이제 내 의견을 말해볼게. 내 의견이 절대 정답이 아니며 무조건 나처럼 생각해야 한다는 것도 아니야. 내 채널 구독자 중에 일반인도, 상담 초심자도, 상담 경력자도 고루 분포되어 있거든. 모두의 의견을 모아보고 싶어. 무슨 말인지 알지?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우선 비밀보장의 원칙이 뭔지 보자. 한국상담심리학회 윤리규정 5-가에는 상담사가 내담자와의 상담에서 알게 된 내용을 보호해줘야 한다는 이른바 비밀보장의 원칙이 있어. 근데 방송은 누구라도 왔다 갔다 보고 듣고 씹을 수 있잖아. 그러니 이 원칙에 위배되는 거지. 오은영 박사는 심리상담사가 아니라 정신과 의사 아니냐. 이게 뭔 소리야. 비밀보장은 정신건강 관련 종사자들 모두가 숙지하고 있는 공통의 윤리 규정이야. 심리상담사는 말 못하는데 정신과 의사는 아무데나 떠들고 다녀도 된다고 누가 그래. 물론 오은영 박사가 의사이기 때문에 상담사의 기준과 다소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정신건강 종사자라는 큰 틀로 볼 때 비밀보장의 원칙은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솔직히 방송에서 본인 얘기 시작하는 것 자체가 공개되어도 상관없는 암묵적 동의란 거 아니에요? 맞아. 내담자가 공개를 원하는 정보인데 굳이 비밀로 유지할 필요는 없어. 다만 비밀보장의 대원칙은 내담자의 말을 비밀로 한다가 아니라 내담자를 보호하기 위해 노력한다거든. 예를 들어 내담자가 저는 알려지든 말든 상관없어요. 여자친구가 바람 폈고 나도 맞바람 폈고 저는 어디 사는 누구고 몇 살이고 대충 이런 식의 얘기를 했다고 치자. 사회에서 관계를 쌓아가는 존재이기에 우리는 모두 어느 정도 연출된 가면, 페르소나를 가지고 살아가. 깊은 내면의 이야기를 다룰수록 가면 뒤에 맨 얼굴이 드러날 확률이 높겠지. 상담사는 어차피 내담자가 알려도 된다고 했으니까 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이 사실을 굳이 알리는 게 내담자에게 도움이 될까? 아니면 부작용이 더 심할까?
역시 판단해야 한다는 뜻이야. 실제로 무엇이든 물어보살이라는 고민 해결 포맷의 방송에 나왔다가 신상 털리거나 나오기 전보다 더 안타까운 이후를 살아가는 사람도 꽤 있잖아. 악플로 조리돌림 당하고 성난 대중들의 과녁이 되는 실제 사례를 봤을 때 꽤 설득력 있는 반박이야. 녹화 방송이니 정 불편한 부분은 편집 요구하면 되지 않냐? 그래, 생방이냐 녹화냐 이 차이도 커. 방송은 찍은 다음에 상담사가 이건 위험하니까 편집해 주세요 라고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라이브는 그게 안 되니까. 다만 이건 순전히 상담사와 내담자의 사정이고 방송국은 방송국 나름의 이해관계가 있어. 시청자를 몰입시킬 만한 드라마틱한 장면을 연출해야 하고 수긍할 만한 스토리텔링이 되어야 하며 절정이나 공감에 의한 카타르시스를 찍어내야 해. 방송사도 시청률 높이는 사업을 하는 곳이잖아. 100% 투명한 마음으로 봉사하는 게 아니라고. 어느 정도의 편집 요구는 받아들이겠지만 그 안에서 자극성을 버리진 못할 거야. 결국 비밀보장의 핵심이 내담자의 동의 여부에 앞서 내담자 보호이기 때문에 쟁점은 방송에서 심층 심리 상담을 진행하면서 내담자 보호까지 할 수 있느냐 이거야. 그런 의미에서 방송에서 개인의 심리적 증상, 나아가 상담 과정 자체를 다루는 게 위험하다는 의견의 근거는 충분히 납득이 가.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난 지금까지의 의견에 일부 동의하지 않는 편이야. 뭐랄까, 지나치게 정론을 들이밀었달까? 상담을 전공한 사람이 알고 있는 이상적인 상담의 모습이 있어. 모든 사람들이 그런 상담을 추구하고 받을 수 있다면 그게 최선이지. 헌데 내 눈에는 솔직히 이렇게 보여. 5살짜리가 햄버거를 먹고 싶다고 하는데 절대 안 된다며 고급 나물 식단 억지로 차려주는 모습. 이게 정답이다. 다른 건 오답이다. 그거 몸에 해로우니 먹지 마라. 세상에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음식들이 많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 좋지. 필요하지. 근데 만약 이 방법이 성공했다면 사람들이 불량식품을 왜 먹지? 담배 안 좋은 것도 다 알고 심지어 담배가게도 혐오사진 붙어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배가 계속 팔리는 이유는 뭐야? 당장에 레토르트 먹고 싶다는 사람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그들에게 검증도 안 된 해로운 식품을 만들어 파는 사람도 존재해. 이거 현실적으로 사라질 수 없어. 이거 안 된다, 저거 해롭다 이런다고 걔네들이 안 만들어? 그게 안 팔려? 그렇게 규제하는 사이에 이미 엉터리들이 시장을 장악하고 이름을 드높이고 이용객들을 늘린다고. 결국 그 과정에서 더 많은 예비 내담자들이 피해를 받게 되겠지. 트렌드에 가장 민감한 게 방송이야. 시청률이 생명이잖아. 그러니 방송에서 이런 움직임이 있고 확장되어 간다는 자체가 대중들의 수요를 입증하는 거거든. 근데 이 수요가 사람들을 검증된 상담실로 인도할까?
가는 길목에 온갖 말빨러들, 사짜들, 상담할 준비도 자격도 못 갖춘 거탈러들이 꽃길 이미 만들고 있을 텐데. 몸에 좋은 음식만 먹고 자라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현실적으로 보면 세상에 햄버거도 있고 치킨도 있고 불량식품도 있잖아. 마냥 막는다고 얘가 안 먹어? 몰래 숨어서 먹으려고 하다가 정말 해롭고 싼 거 파는 사람한테 걸려서 배탈 날 확률 늘리는 것 같거든. 전문가들이 24시간 모니터하다가 상담방송 생길 때마다 시위해서 폭파시킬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차피 이게 트렌드라면 누군가는 방송을 만들고 드라마를 만들고 컨텐츠화해서 이득을 볼 거야. 그럼 이상적인 최선보다 현실적인 차선이라도 추구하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야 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확실히 정하고 무엇을 양보할 것인가? 포기할 것인가? 내려놓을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킬 것인가? 고민하는 거지. 전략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현실적으로나 나는 이런 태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냐? 우리도 쟤네들처럼 하라는 거냐? 차라리 그렇게 해야 돼. 전문가들이 상담적으로는 옳은 말을 아무리 하더라도 일반인들에겐 아니, 우리가 필요해서 듣겠다는데 왜 저렇게 고루한 소리야? 너희 밥그릇만 지키겠다는 거 아니야? 하면서 반발할 거거든. 왜 그럴까? 상담사들이 나의 마음을 누군가에게 내어놓을 필요성, 니즈는 읽었지만 그들이 상담사에게 바라는 점이 무엇인지 want는 읽지 못한 게 그 이유라고 생각해. 만약 공인된 학회의 정규 과정을 거친 상담사에게 상담받고 싶다가 일반인의 want였다면 이들이 상담사를 바라보는 판단 기준도 모 학회 자격증이 있냐 없냐겠지. 나도 상담받을까? 어디가 전문성 있는 학회지? 아, 이 학회 자격증이 있나? 상담. 이 순서였을 거라고. 그런데 아니잖아. 일반인의 want는 이 사람이 얼마나 따뜻해 보이는가? 상담을 받았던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 어떤 걸 느꼈는가? 평점이 어떻고 후기가 어떤가? 이런 쪽이야. 판단 기준이 학회의 자격증이 아니라 실력과 경력, 그보다 앞서서 내 감성을 움직이는 따뜻한 공감을 잘 해주는가? 나를 잘 알 수 있을 만한 사람인가? 라는 거라고. 물론 내부자들은 알지. 말만 번지르르한 엉터리 상담사들이 많기 때문에 철저하고 체계적인 수련 과정을 거친 후 취득하는 학회 자격증이 이들 상당수를 걸러준다는 거. 근데 내담자들이 그것까지 알고 상담 받겠어? 여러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내담자들은 상담에 대해서 몰라. 그게 정상이야. 우리가 헬스장 갈 때 기구 사용법, 아령 파지법 이런 거 몰라도 회원권 끊어주잖아. 트레이너 정도의 지식을 갖고 있어야 헬스장 이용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 근데 왜 내담자들한테 자꾸 알고 있기를 바라는데?
즉, 이 논제의 메인 화두는 부정확한 정보를 유포하는 가짜 상담사들에게서 내담자를 보호하자야. 그래서 내가 지향하는 건 자극적이고 매운 거 땡길 때 마냥 안 된다고 하기보다 자극적이라 안 먹었으면 좋겠어. 하지만 정 먹고 싶다면 차라리 내가 만들어줄게. 이 방향이라고. 아무리 없애도 불량식품점 우후죽순 생겨. 근데 그 옆에 레토르트 입맛에 맞춘 음식을 만드는 실력 좋은 셰프가 있다면 건강함과 안전함까지 지켜줌으로 손님이 몰리겠지. 적어도 불량식품으로 가던 사람들의 발길을 돌릴 수 있을 거야. 일단 레토르트 맛으로 일반인들에게 개개인이 브랜드화되고 나면 그걸 마중물로 해서 자연스레 유기농 상담으로 스르르 유입시키는 거야. 우린 알잖아. 시작이 어려워서 그렇지 한번 맛보고 나면 불량식품 입에 머금기도 힘들다는 거. 상담은 고도의 수련과 인격 수양에 따라 그 맛이 달라. 플랫폼을 선정하고 실력으로 살아남는다면 어중떠중한 실력으로 말빨만 화려한 사람들을 자연 도태시킬 수 있어. 이 과정이 계속되면 점점 상담을 이용하는 일반인들의 상담 지식도 늘겠지. 그럼 더더욱 말빨러들은 날개를 펴지 못할 거야. 장기적으로 볼 때 이 방법이 더 많은 내담자들을 보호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 정신건강을 트렌디하게 맞추려는 다양한 시도가 꽤 많아. 대부분이 말아먹고 있어서 반딩이 친구들이 잘 모를 뿐이야. 아무튼 새로운 무언가가 나왔을 때 나는 이거 만든 사람 만나서 얘기 나누고 싶다. 어떤 가치관을 가졌는지, 그 가치관을 추진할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 궁금하다. 쪽으로 호기심이 들거든. 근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은 이건 또 뭐지? 기존에 없었던 거 또 만들었네? 이 사람 자격증 있대? 있는 거는 제대로 하고 있대? 왜 계속 검증 안 된 이상한 거 만들어서 장사질이야? 하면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불편하기부터 시작하더라. 어떻게 하냐고? 당장 내 채널이 그랬잖아. 반디 수퍼비전 컨텐츠가 고루한 전문가분들 덕에 얼마나 까였었는지 알 사람은 알지? 새로운 것을 배제한 채 기존의 가치만 고수하는 집단은 고이고 썩어. 학회는 변화하는 흐름에서 전문가들이 지켜야 하는 윤리규정을 발빠르게 마련한다. 대선배님들께서는 심리상담의 이상향, 최선의 방도가 변질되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준다. 혹 엇나가는 모습이 있다면 견제, 나아가 경고도 할 수 있다. 하지만 상담을 이끌어갈 실무자들이 행동대장이 되어 필드에서 뛰도록 개방적인 태도를 가진다. 전문가들이 다양한 역할을 존중하며 유기적으로 연계할 수 있다면 젊은 상담사들도 이건 윤리에 어긋날까? 에휴, 안 해야겠다. 보다는 새롭게 시도하고 그 과정에서 끊임없이 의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상담하다 보면 부모님들에게 내가 이런 이야기 하거든. 거긴 위험해서 안 돼. 저건 다치니까 안 돼. 이러기보단 안전한 선을 만들고 그 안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시행착오도 겪고 가끔 다치기도 해야 아이가 다채롭게 성장한다고.
학회에게도 선배님들에게도 동료와 후배님들에게도 마찬가지야. 이건 이래서 안 된다, 저건 저래서 안 된다 마냥 막지만 말고 조금만 열어줘. 생태계 교란종 불량식품을 제재하되 레토르트에 대한 건배도 적극적으로 해줬으면 좋겠어. 이거에 대해 다들 어떻게 생각하려나? 이번 편은 댓글 반응이 정말 궁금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너희들의 레토르트 건배? 반짝반짝은 무슨.